앞으로 이제 계속 힘들거나 공부하기 싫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기 싫을 때 어떤 걸 할지에 대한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 공부가 하기 싫을 때 절대로 반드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공부가 하기 싫어서 공부를 하지 않는 건 좋은데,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공부하고 있는 시간 중에 공부가 하기 싫다라고 했을 때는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일어나면 돌아다니게 되고, 돌아다니면 아무래도 다른 짓을 하게 되고, 힘이 떨어지게 되고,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게 되고, 이러면은 점점 공부가 산으로 가요. 공부가 안 되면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대신 앉아 계셔야 돼요. 두 번째, 그리고 공부가 안 될 때는 절대로 휴대폰 보면 안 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휴대폰 보시면 안 돼요. 휴대폰을 보면 또 공부가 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공부가 안 될 때 잡생각하는 것 좋고요. 자는 것도 좋고요. 뭘 하든 좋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눈만 뜨고 있어도 돼요. 근데 가만히 앉아있고 스마트폰을 보지 않으면 이때 가장 빠르게 공부로 전환되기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여러분들 기준 잡고 기억하시면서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공부가 싫을 때 공부 안 하셔도 돼요. 뭐 어차피 기계가 아닌데, 그죠? 공부하기 싫은데 어떻게 공부를 합니까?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기준은 하루에 최소 공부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최소 공부 시간을 정해놓고 이거는 채우면 그 다음부터 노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기준 말씀드리면, 자, 이과의 기준으로는 어휘 1시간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영어의 최소치입니다. 그 다음에 문과의 경우에는 어휘 2시간, 해석 연습 2시간, 그 다음에 문법 문풀 30분. 자, 요게 여러분들의 최소 공부 시간입니다. 지진이 나도 요거 파고 대피하시고, 아파도 이거 하고 쉬세요. 알겠죠? 그래서 반드시 최소 공부 시간을 지키셔야 됩니다. 이건 하셔야 다음날 공부에 타격이 적어지고 여러분들이 슬럼프에 빠지는 게 방지가 됩니다. 요거 잊지 마세요. 최소 공부 시간은 반드시 채울 것. 이거 명심해서 반드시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기억하실 거는 쉬는 날을 만들고 그리고 쉬는 시간을 만드세요.
그래서 아직 여러분들 많이 남았어요. 지금 4월이잖아요. 끝났지만 이제 5월 돼가네요. 그래서 아직 4월이 끝나지도 않았기도 하지만 그러면 5, 6, 7, 8, 9, 10, 11, 12, 1, 9개월 남았습니다. 미친 듯이 많이 남았어요. 지금부터 시작을 해도 학교를 합격합니다. 물론 이제 일찍 시작할수록 좋은 학교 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안정적 합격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지금 시작하는 친구도 9개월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정말 이제껏 많이 해왔고 제가 좀 많이 시킵니까? 그죠? 많이 해왔고 앞으로도 많이 남았는데 이때 동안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 시간을 지켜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어찌됐든 어디든 갈 겁니다. 중요한 건 더 좋은 데 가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공부 한번 해보시도록 하고요.